나 근데 술 취했어. 미안해.
좋네요, 오히려.
나 열심히 할게.
아,
응,
열심히 안 해도 돼.
응.
아지님 이거 눌러.
같이 하면 재밌잖아.
어, 내가 누를게. 다 뒤져보자.
<laughs> 가다가 오른쪽, 예, 여기로, 예.
여긴가? 여기 맞네, 여기 맞네.
예. 뒤에 한번 봐주고. 어?
경윤님,
어, 장관님 왜 죽었어요?
응.
뒤에 따라오고 있던 사람 누구였어?
<laughs> 낙사했어요, 낙사.
방금님?
어, 낙사했어.
아이고,
뒤에 한번 봐주고가 혹시 마지막 그거였나요?
장관님, 어이구, 낙사해가지고, 어?
내 눈앞에서 쭉 떨어지던데?
어디서 이렇게 낙사를 해요.
<laughs> 개웃기네. 나 장금님한테 템 두 개 있었는데.
아, 진짜.
아니, 장금님 개그맨이야.
장관님은 낙사했잖아요.
<laughs> 거기서 왜 낙사해?
아, 장관님 낙사는, 아, 진짜.
혹시 취하신 분이 장금님인가요?
어, 뭐야, 금죽이 왜 이렇게 비싸?
장관님, 아, 진짜.
이거 최대 420원까지 올라간대요.
개 무거워요.
저 경유님 따라서 점프했죠.
장관님 왜 그렇게 점프했어요?
바다를 보고 점프해야지.
보고 점프하셨어야죠, 보고.
<laughs> 아니, 경유님 안전하게 가는 것 같길래 같이 뛰었더니 제가 있던 데는 땅이 없더라고요.
있음?
예?
얼른.
오, 오, 거미, 거미, 거미.
가자.
<laughs>
거미가 아이템 많이 가지고 있을라나? 여기 길 없네. 거미 돌아올 것 같은데. 아, 돌아왔다.
미친놈아!
왜?
오!
어.
거미야. 저는 겁먹지 않습니다. 거미 따위. 일단 저길 가야 되네. 그래도. 일단 저길 가야 되는 건 맞네.
빼고 뒤졌어?
안 되신 것 같은데? 뭘 들고 있는 것 같은데?
씨, 왜 살아있어?
아니요?
그럼 내가 가볼게.
이거 더 이상 없어서 여기 가긴 가야 되는데.
간다. 나 간다. 어, 야, 야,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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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달라고! 도와달라고, 새끼들아!
오케이. 아지님 먹이
약 걸렸는데?
건너왔고. 아지님 때문에 건너왔어요. 아, 잠겼어요. 아, 열쇠. 개 있던데, 저기. 아, 문 찾느라 개고생했네.
아지님, I see you, I see you, 나 너 보고 하면서 죽었어.
아니, 장면이 근데 어떻게 갔어요, 거기 후문?
아, 그 열쇠 구해가지고요.
아, 거미 지나간 거예요?
예, 그 아지님, 거미가 아지님 물러갈 때 뛰어넘어갔어요.
아,
야, 미안.
저것 좀 누가 갖고 와라.
내가 갖고 올게.
제 믿음이 안 가서 같이 가보겠습니다.
야, 깍두기!
아니요, 문 열었으면 다 나온 거예요.
바닥에 있지 않아?
예,
무전기 하나밖에 없는데?
무전기?
무전기 하나 시켰어.
아니, 다른 거 다 가져가. 가자.
무전기 하나만 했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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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깍두기, 그거 내려놔봐. 야, 깍두기 내려놔보라고.
마지님 의견대로 잠금님이 지도 봐주죠.
장근이 솔직히 진짜 지도 잘 봄.